반갑습니다. 주니어 리딩튜터 Level two section 삼의 이 번입니다. 독해 한번 해볼까요? 오랜만에 찍죠. 그죠? <laughs> 장비를 바꾸려고 기다렸는데 장비가 조금 늦어지네. 자, 가보자. Here are the secret of colors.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지. 뭐가? The secret, 이게 주어야. 비밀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어떤 비밀? Colors. 색깔의 비밀이 있어요. 근데 어떤 색깔이냐? Used 이라면 명사 다음에 요게 이제 과거 분사로서 수동으로 사용된 이렇게 돼. In restaurant. 식당에 사용된 색깔의 비밀이 있습니다. 이렇게 돼. 그러면 얘들아, 봐, 도입 부분에 식당의 색깔이잖아. 그지? 그럼 유추해야 돼. 식당에 어떤 색이 필요하니? 식당 뭐 하는 데야? 밥 먹는 데잖아. 그럼 어떤 색깔이 중요해? 식당에서는?
빨강.
왜?
식욕을.
그렇지. 식욕. 식욕을 돋우는 색깔. 그래서 빨강 노랑이구나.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지? 잘했어. 자, 밑으로 가보자. Think about. 생각해봐라. 자, 동사의 원형이 먼저 시작하면 명령문이라죠. 그래서 생각해봐라. 뭐에 대해서? The colors. 색깔인데 inside가 뭐야? Inside.
안에.
안에. 안의. 패스트푸드 식당의 안의 색깔을 생각해봐라. 맥도날드 색깔 뭐야?
맥도날드.
응.
빨강. 빨강 노랑.
빨강 노랑 아니야? 그지? 어. There are 있습니다. 자, there is, there are는 어, 주어 동사가 뒤집혀 있고 해, there를 해석 안 하지. 그러니까 있다. 이렇게 돼. Two common colors, 두 가지의 common 뭐예요?
노아.
<laughs> 그거야? Common 이거야? Common 하면 흔한, 공통의 이렇게 해석합니다. 색깔이 있습니다. Almost 하면 거의, all 모든, 패스트푸드 식당은 use 사용한다 이렇게 하는 거죠.
왔어요.
Red and yellow 붉은색과 노란색을. Why do they do this? 왜 그들이 이렇게 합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이때 they 누구예요? They는 단수야, 복수야? 복수잖아. 그러면 앞쪽 문장의 복수 단어 뭐예요?
응?
Yellow에 아, 아, 복수.
응? 복수, 복수. Restaurants잖아. 여기.
아,
그지? 그러니까 패스트푸드 식당이 왜 이렇게 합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다음 studies show, 연구가 보여줍니다. These warm colors, 이 warm color, 어떤 색깔? 따뜻한 색깔들이, 자, 이게 주어야. Make, 만듭니다. 이거를 이제 여기서는 오형식 동사로 쓰인 거거든. 오형식은 어떻게 해석하냐면 사람들이 흥분하도록, 이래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어 이렇게 해석을 해. 그러면 무엇이 뭐뭐하게 만들다 이렇게 해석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흥분되게 만듭니다. 이 두 가지의 따뜻한 색깔이. And cause. 어, cause 알아요. Cause 동사 뜻 알아? 원인이 되다. 발생시키다, 야기하다 이렇게 해석해. 그들이 to eat more, 이것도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어요. 그들이 더 많이 먹도록 야기한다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이때 그들이 누군데? 누가 많이 먹어? 앞에 어 앞에 복수명사 뭐야? 사람이잖아. 그지? So 그러므로 fast food restaurant, 패스트푸드 식당은 use, 사용합니다. These colors, 이 색깔을 to make people eat a lot. 만든다. 이것도 오형식이야. 사람들이 많이 먹도록 만들기 위해서 이 색깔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돼요. 이 색깔은 제목에 나왔듯이 뭐다? Red and yellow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요약해봐. 여기까지 뭔 얘기야?
사람 사람의 식욕을 돋우는 색깔.
음. 돋우는?
아,
그렇지. 사람의 빼고 식욕을 돋우는 이렇게 하자. 식욕을 돋우는 색. 뭐하고 뭐라고?
빨강, 노랑.
빨강, 노랑. 그지? 빨강, 노랑. 됐고. 네, 오늘 한 분 빨간 trim 있으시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green 가보자. Green 무슨 색이야?
초록.
자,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뭐라고? Cool color such as blue and green. Such as 해석 어떻게 하지? 뭐뭐와 같은이지? 파랑이나 초록과 같은 cool color를 뭐라고 해석할래?
시원한.
어, 그럼 좋아. 시원한 색.
시원한 색깔이 reduce. 이게 동사거든? Reduce 뜻 알아요? 어, 줄이다. 줄인다. Their appetite. 그들의 appetite. 식욕이란 뜻이에요. 그들의 식욕을. 어, 그들이 누구지? 앞에 복수명사.
사람들.
그렇지. By making them calm. 자, by ing 뭐야? By ing 합하면 뭐뭐 함으로써 이렇게 해석해야 돼. 뭐 함으로써? 만들므로써. 자, 아까하고 똑같습니다. make 오형식. 목적어, 목적보 이렇게 해석해야 돼. 그들을 calm하게 만들므로써. Calm이 뭐더라?
강.
음. Calm.
참.
차분한. 그렇지. 차분한. 그들을 차분하게 만들므로써 이렇게 돼. 어, 이때 또 그들 누구야?
사람.
어, 그렇지. 사람들. 자, 그 다음 green is actually, 초록은 actually 실제로 이렇게 돼. 실제로. 그 다음에 is linked to 보이지? Be link, link 뭐야? Link.
연결.
우리가 어 링크 탁 하면 관련된 내용으로 연결돼 있지. 연결되다. 실제로 음식과 연결돼 있대. People, 사람들은 think of green as, 이거 보이지? Think of A as B 이렇게 해석하면 좋아. A를 B로 여기다. A를 B로 여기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예, 사람들은 생각해. 초록을 as the color of nature. 무엇의 색깔? Nature. Nature 뭐야? 자연. 그지? Freshness. 어, fresh. 뭐지? 신선함. 그지? This makes it the color of healthy. 이것이 만듭니다. 그것을 healthy, clean food. Healthy가 뭐야? Health가 뭐야?
건강한.
건강. Healthy 하면 건강한, clean. 깨끗한 음식의 색깔로 만듭니다. 이렇게. 이것이 그것을, 그 색깔을 초록이지. 건강하고 깨끗한 음식의 색깔로 만듭니다. So, 그러므로, 그러므로 Green, 초록은 is used, 사용된다. In restaurant, 식당에서 이렇게 돼요. 근데 어떤 식당? That 다음에 동사가 이렇으면 무조건 꾸며주는 관계대명사라고 했어. 나중에 배우게 돼.
Rest.
Smell fresh healthy food. 신선하고 건강한 음식을, 아, sell이구나. Sell이 뭐지?
팔다.
팔다지. 어. 파는 식당에서 사용된다. 이렇게 돼. 자, 요약해보자. 뭔 얘기야? 뭔 색?
시원한 식욕을 감소시키는 색.
음. 무슨 색인데?
파란색.
근데 어, 초록이 식욕을 감소시키는 거 맞지?
아, 예.
근데 여기서 끝나?
아니요. 좋은 점.
좋은 점도 있지.
건강하고.
건강하고 깨끗한 색이지. 그러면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거잖아, 초록이. 그걸 다 적어보자. 식욕을 감소시키지만 건강하고 깨끗한 이미지의 색 뭐라고? 초록. 이렇게 할까? 음. 됐나요? 음, 옆에 문제 풀어보자.
영상 켜지면 바로 넘어가.
그렇죠. 원래는 제가 혼자 찍을 때는 바로, 그죠? 풀이를 하지만 여러분하고 같이 찍으니까 여러분 기다려줘야지.
안 돼.
풀어봐. 저는 잠깐 빠져 있을게요. 자, 갑니다. 음. 자, 가르키는 대상이 다른 게 몇 번이었어?
일.
그렇죠. 아까 풀이하면서 선생님이 바로바로 했죠. 이때 they는 패스트푸드 식당이고 나머지는 사람들이지. 그러니까 정답은 일 번.
이 번 빈칸에 알맞은 말 들어가 봅시다. 일단 in short 하면 요약하면, 요약하자면 이런 뜻이고 however 하면 그러나, for example 예를 들어, similarly 유사하게, moreover 게다가 덧붙여 이 말이에요. 몇 번 하고 싶어? 몇 번 했어?
저는 삼 번.
자, 내용 보세요. 앞에 게 식욕을 감소하지. 그럼 식당에 쓰면 돼, 안 돼?
음,
안 되지. 근데 식당에 써, 안 써?
써요.
쓰지. 그러니까 상황이 반대지. 예, 그러나가 맞습니다. 삼 번.
틀리고.
자, 티에프 가봅시다. Warm color makes people feel calm. 따뜻한 색이 사람들을 침착하게 만드나요?
아니,
그렇죠. Cool color였죠. F. Restaurant don't use the color green. 식당이 초록을 안 쓰나요?
아니요.
음, F. 씁니다. 자, 요약해 봅시다. 많은 무슨 식당이 red and yellow를 씁니까?
Yes.
Fast food restaurant였죠?
아,
Because 왜냐하면 이 색깔은 사람들이 음식을 어떻게 먹게 한다?
nine,
많이, 많이가 뭐였어? 더 많이.
네,
자, 음식 앞에는 much, 많은이지. 이거의 비교급이 뭐야? More, 더 많은.
four.
본문에 있습니다. 어디에 있었습니까? Cause 어디 있었어? 여기 있었죠? 야기합니다. 그들이 더 많이 먹게. 요 단어 쓰라는 거야. 오케이, 수고했어요. 바이바이.